아니 왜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게 만들어요? 아예 막아놓던가. 아니
아직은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
난 들어갈 수 있을걸? 오! 됐다!
오!
<laughs> 자, 그러므로 오늘의 볼 컨텐츠는 비켄디가 새로 돌아왔다. <laughs> 와, 근데 맵 진짜 많이 바뀌었다. 우와. 케이블카 일단 보러 가자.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러 가기 전에 보면은 왼쪽 위에 이제 숫자가 생겼거든? 복귀 전 1차, 2차, 3차라고 이제 좀 보이긴 하네.
아, 맞아. 이번에 비켄디가 돌아오면서 배틀그라운드 최초 복귀전이 3번이나 나온다는데 난 굳이 그렇게까지 필요할까 싶다. 야, 뭐 판저가 4개씩 나오냐?
뭐야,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판저 파밍하는 곳인가 보네. 어, 여기 파쿠르 된다.
케이블카 위에?
오, 개꿀잼.
오호.
어? 야, 그 반대편이랑 전투고. 아! <laughs>
복귀 전 한번 갔다 오자.
지금 형이 가 있는 복귀전이 마지막 복귀전이야.
와, 야, 대박. 아, 복귀전에서 보급을 주네. 오. 아, 노란 박스는 이 가방 이뚝 세트가 다 있네. 우와, 야, 대박. 노란 박스에서 3군 쪽. 어? 야, 이거 먹으니까 막 경보 소리 나는데? 아, 이거 건들면 계속 소리가 나네. 끄지는 못하네. 오, 잠깐만. 벙커인데? 어, 벙커다. 우와니. 야, 블루칩 400m까지 오는 데를 다 볼 수 있어. 원래 블루칩이 100m까지였거든? 야, 근데 문을 열 수가 없다는데? 뭔가 카드키가 필요한 것 같아.
공지사항에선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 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안되겠다. 디키님한테 전화해야겠다. 아니, 왜 키가 안 나와요?
아직 안 나올 텐데.
아니, 왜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게 만들어요? 아예 막아놓던가. 아니,
아직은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
난 들어갈 수 있을걸? 아, 개까비. 아! 어!
좌석이 막혀있다는데?
아! 응?
어? 어?
아! 오!
오!
됐다!
오, 뭐야?
<laughs> 배틀그라운드, 넌 날 막지 못해. <laughs> 여러분, 유튜브 최초 여 실내 내부 공개합니다. 자, 내부는 현재 박스가 없는 상태고요. 여기 안에서 템이 드랍되는 상태고, 여기서 모니터가 있네요. 여기도 똑같네요. 여기 똑같고, 여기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요 뒤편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리플레이 파일을 까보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
아, 리플레이 파일이 안 보이네. 아, 디키님 또 전화해서 미안한데요. 그 연구소요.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들어갔어요.
차로 들어갔죠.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아까 누구도 했었거든요.
혹시 그 자식 이름이 김씨예요?
친구 아닐까봐 하여튼.
<laughs> 역시 김블루 나랑 생각하는 게 같구만. 아니? 이 부분 컷편집해. <laughs> 몰라, 내가 최초야. 몰라. 이러면 다 왔지. 케이블카, 연구소.
빠루를 안 받지 않나?
안 맞다, 바로. 아, 그냥 이건 인게임에서 해보자. <laughs> 오케이, 복귀전 끝났고 너 3분 동안 뭐 명상하고 있어. 개꿀. 일부러 안 죽였죠? 야, 내 위에, 내 위에, 내 위에, 내 위에. 어, 깜짝이야. 아, 죽여버리자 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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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발견.
아! 야, 바로 옆에 케이블카 있네. 야, 케이블카 타고 우리 왔다 갔다 할까? 야, 빨리 타야 돼. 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영미! 타야 돼! 영미! <laughs> 나 금방 따라갈게. 먼저 가 있어. <laughs>
뭐야, 누구 낙하산 타고 떨어졌는데 옆에?
어디? 어, 확인. 아니, 왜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뭐가 문제인 거야? 아니, 왜 안 맞지? 야, 이거 탄막이 이상해. 어떻게 때려야 돼, 이거? 어디까지 예측해서 쏴야 되는 거지? 어, 잡았다.
오.
어, 여기 연구소잖아. 어, 야, 찍힌다. 어, 여기 사람 있네.
앞에 사람. 아! 얘는 아까 전에 내가 잡았다는데?
RPG! 퍽! 아!
아, 너무 아깝다 얘네.
오, 이거다. 오, 찾다.
깡! 잘하라.
오!
오.
수류탄 2개, 레드.
오.
오.
깡! 들어가!
야.
오. 와. 와.
야.
바로 존맛인데? 어. AI. 어, AI, AI, AI.
됐지. 오! 오!
안돼! 기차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되지.
명? 이거 차 안 터지나?
하나 컷. 맛있다. 하하하하! 내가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넌 뭐야 임마! 대기실이나 가세요! 어떻게 생각함?
어, 훨씬 더 재밌었어, 오히려.
재밌었음?
일단 확실한 건 잘 안 보임. 아무것도.
아, 그건 인정. 넌 밝아서 눈이 아픔.
나는 어떻게 보면은 좀 별로?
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잠깐만. 20cm 만딜?
13,000, 나 13,000 아까
저는 이제 20cm 만딜 맞음 이거? 저는 이제 서포트 딜러였어요.
<laughs>
얘 감 잡았어. 이 녀석 잘한다.
내 근접만큼만 잘하지.